지난 42장에서는 이 요하난을 비롯한 이 유다에 남아있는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애굽으로 가야 될지 하나님의 신탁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응답을 숨김없이 전하였습니다. 그들이 유다 땅에 눌러앉게 되면 세 가지 복을 약속을 했고, 또 반대로 유다 땅을 떠나서 애굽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들이 당하게 될 세 가지 재앙을 경고하였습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니까 이제 그 들은 유다의 잔류민들이 응답을 해야 될 그러한 차례가 됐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처음 기도를 부탁할 때하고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그게 2절인데, 호세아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너희들 유다 땅에 남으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거짓말장이, 즉 거짓 선지자로 몰아붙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우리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라고 말할 리가 없다는 겁니다. 10일 전에 자기들이 예레미야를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당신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응답에 우리는 무조건 순종하겠다 하고 얘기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완전히 안면을 바꿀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주 딱 싫어하는 스타일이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호사랴의 아들 아사랴, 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 그리고 모든 오만한 자라. 그 앞에서는 그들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요하난과 아사랴와 그리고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백성의 낮은 자부터 높은 자까지를 그냥 하나로 오만한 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어요. 이 오만한 자가 이 히브리어로는 하나심 핫제딤이라는 그런 말인데, 예, 여기서 이 하나쉼이 사람을 뜻하는 이 에노시라는 그 원형을 가지고 있는데, 이 에노시라는 말을 쓸 때는 인생의 무가치함과 필멸성, 반드시 망하게 되는, 멸하게 되는 그러한 그 인간의 그 특성을 부각시킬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할 때 요런 표현들. 사람이 뭐길래 이 연약하고 반드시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드러낼 때 쓰는 단어를 쓴 거예요. 이 오만한 사람, 이 사람이라는 뜻이. 거기서 오만, 이 오만한이라는 핫제딤은 이제 교만이라는 뜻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대항하고 고의적으로 죄를 짓는 그러한 태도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교만한 자는 결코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를 수가 없죠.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기네 뜻과 다른 응답이 오게 되니까, 아, 이거는 이 전하는 예레미야가 가짜구나, 거짓이구나 라고 정죄를 하면서 자신이 오히려 판단하는, 오히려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그런 이제 오만함을 보여준 겁니다. 하나님은 원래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 예레미야가 거짓이다라고 이야기한 근거는 뭐가 있을까? 그들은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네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바로 그 네리아의 아들 바룩, 그 바룩은 원래 예레미야의 서기관이잖아요. 개인 서기관. 그러니까 그 바룩이 너를 부추겨가지고 우리를 유다 땅에 남게 만들고, 그런 다음에 갈대아 사람, 즉 바벨론에 붙들려 죽게 만들고, 그리고 남은 자들은 싹 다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만들려고 하는 음모라는 거예요. 수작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 뜬금없는 소리예요. 바룩은 지금까지 보여준 그의 그 모습은 뭐냐면, 그 예레미야가 그 말을 전하면 그거를 기록하고 또 가서 읽으라 그러면 가서 읽고, 이렇게 아주 충성스러운 예레미야의 서기관이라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애굽으로 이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 처음 마음을 변치 않고 그 이유를 찾기 위해서 지금 뭐를 쓴다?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이 충성스러웠던 바룩을 마치 모사꾼으로 만들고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하수인으로 만들고, 그러니까 고귀한 인품의 두 사람을 바벨론의 하수인으로 그렇게 그냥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게 시나리오를 쓰는 거죠. 이거는 단순하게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보다 더 악한 행위입니다. 이런 시나리오 쓰는 사람들 많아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네들이 말을 만드는 거죠. 그들은 예레미야가 오랫동안 예언 사역을 하면서 그게 처음에는 뭐 그의 말을 거부했지만 실제적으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다 그의 말이 맞았잖아요. 예? 그거를 자기네들이 지금까지 보고 듣고 체험하면서 지금 자기네들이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현재 자기네들이 원하는 것과 다르다고 예레미야와 바룩을 아예 매도해 버리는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유다와 예루살렘이 왜 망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또 하나님의 그 선지자의 그 음성을 귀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이잖아요. 그 일이 이제 얼마 남지도 않은 유다 잔류민들도 또다시 반복하고 있는 이런 어리석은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결국 어떻게 행동하느냐? 지금 여러 나라에서 이제 유다 재건이 된다는 소식을 듣고 많이 왔잖아요. 그들, 그리고 이 바벨론의 총독이었던 느부사라단이 총독 그다랴에게 맡겼던 사람들, 그리고 예레미야와 바룩까지 전부 다 끌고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애굽의 다바네스라는 애굽의 뭐 제2도시 같은 그런 곳으로 내려가요. 그들이 애굽 땅에 사람들을 데리고 간 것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4절과 7절에서 두 번씩이나 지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람들이 이제는 예레미야와 바룩까지를 끌고서 이 애굽으로 강제로 내려가요. 전설에 의하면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돌로 쳐 죽이는 이제 그런 이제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 이 죄의 전형적인 모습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죄의 전형적인 모습. 그러니까 죄라는 것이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자기 마음에 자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생각이 먼저 이제 자리를 잡아요. 자기 생각이 자리를 잡아. 그러면서 이 생각을 계속합니다. 계속해. 계속하면은 이제 처음에 자기의 생각이 자기의 이제 확신이 되잖아요. 확신이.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에게는 굉장히 거룩하게 이제 보이게 해요. 뭐 기도를 요청하기도 하고, 참 당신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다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는 굉장히 거룩하게 보이는 척하면서 자기 속에는 계속해서 죄를 쌓습니다. 그리고는 어느 순간 그 자신의 생각을 실행하는 거죠. 마치 그 고무풍선을 우리가 바람을 불어넣으면 점점 점점 커지잖아요. 커지다가 딱 어느 순간이 되면 이게 터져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소리를 순종하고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의리를 꺾어서 겸손하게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이런 믿음의 길을 가야 되는데, 이 위선적이고 오만한 사람들은 오히려 마음속에 그 죄를 품고 이것을 계속 키워나가면서 결국에는 터져버리는 거죠. 죄를 실행하게 됩니다. 처음에 사실 우리가 요하난이라는 사람은 꽤 괜찮은 사람 같았어요. 그는 오히려 당시에 총독이었던 그다랴를 도우려고 했잖아요. 그를 암살하려고 했던 정보를 접수해가지고서 총독을 찾아가지고서 미리 얘기를 해주고 이 일을 실행하려고 했던 이스마엘을 자기가 죽이겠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해요. 비록 허락은 받지 못했지만. 그리고는 실제 총독이 죽으니까는 살해를 당하니까는 그 가해자였던 이스마엘을 추격하잖아요. 물론 체포하지는 못하지만은 그가 끌고 갔던 그 유다 백성들을 다 데리고 오는 그런 쾌거를 이룩합니다. 여기까지는 좋은 사람 같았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애굽으로 가야지만 산다 하는 계산을 한 거예요. 이게 뭐 누구의 말을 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지가 지 계산을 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자기가 자기 생각과 자기의 그런 그 판단, 자기의 계획 이런 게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딱 주어지게 되면 자기의 뜻을 꺾어야 되잖아요. 자기의 마음을 캄 다운 시켜야 되잖아요. 겸손하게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는 끝까지 말씀을 거부하더니만 결국에는 대형 사고를 치고 만 겁니다. 그들이 이제 애굽에 이제 망명을 하겠다 하면서 이제 유다 백성들 이제 예레미야와 그의 서기관 바룩까지를 전부 끌고 와가지고서 이제 망명 신청을 한 곳이 어디냐면 다바네스라는 곳이었어요. 이 다바네스에서 그들이 이제 도착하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그러니까 애굽 땅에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런데 이때 말씀으로만 전하게 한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표현하게 했어요. 이제 그 구절인데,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보는 그런 상태에서 이 예레미야가 돌을 그 애굽의 그 바로 왕의 궁전 그 대문 옆에 축대 그 아래에다가 그 돌을 쌓아놓고 거기다 진흙으로 이렇게 감춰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애굽에 왔던 예레미야가 이분이 지금 연세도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큰 돌들을 가져다가 축대에 갖다 놓고 또 가져다가 갖다 놓고 또 가져다가 갖다 놓고 그리고는 진흙으로 이제 그 위에 덮어버리고 이런 일을 하는 걸 보면서 이 유다 사람들은 다 지금 보고 있는 거야. 그럼 저 사람 저거 뭐 하냐 말이야. 이런 이제 상징적인 그 메시지를 여러 번 했어요. 뭐 한 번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너 배띠를 허리에 두르라. 그런 다음에 그 허리에 두르고는 가가지고 그 유브라데 강 그 밑에다가 그것을 이제 숨겨두잖아요. 그리고 이제 얼마 뒤에 가보니까 그게 다 썩어버렸어. 이 유다의 이 모습이 이렇게 될 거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잖아요. 또 뭐 토기장이 집에 가가지고 그 토기장이가 그 토기를 갖다가 뭐 빚었다 깨뜨렸다 하는 그런 모습을 또 상징적으로 보여주기도 하고. 자, 그러면 이번에 지금 이 애굽까지 가서 하는 이 행동은 도대체 뭐를 의미하는 걸까?
이 10절부터 13절까지는 바벨론에 의해서 애굽이 함락될 것이다 하는 것을 예언하는 내용이에요. 근데 그 예언을 누구의 이름으로 하냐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해요. 굉장히 길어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런 그 길게 쓴 하나님의 이름이 구약 성경에 자그마치 48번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예레미야가 34번을 사용합니다. 굉장히 이 단어를 많이 사용한 거예요. 그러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게 두 개의 하나님의 이름을 붙여놓은 거잖아요. 예, 만군의 여호와, 예호와 체바오트라는 거고, 그런데 만군의 여호와는 무슨 뜻이냐면은 그 천군 천사를 전부 다 그 동원하는 하나님, 이렇게 해서 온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표현하는 단어가 만군의 여호와예요. 그런데다가 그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엘로헤 이스라엘 이렇게 썼는데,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뜻은 뭐냐면 이스라엘과 언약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과 언약적인 관계를 맺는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만군의 여호와, 그분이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의 이 성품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을 심판하는 걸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걸 피할 수 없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예레미야가 큰 돌들을 그 바로의 궁전 그 축대에다가 이렇게 다 쌓아가지고 진흙을 그 위에 이렇게 덮어, 마치 뭐 무덤처럼 이렇게 이제 덮어버린 거잖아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호와께서 이 내 종, 내 느부갓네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내 종이라 그래. 그 내 종을 불러서 지금 예레미야가 감추어뒀던 이 돌들 위에 그 왕, 바벨론 왕의 왕좌를 세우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큰 장막을 거기에다 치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아니 왕좌가 지금 남의 나라 궁전 앞에 세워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나라는 이제 정복됐다는 얘기잖아요, 애굽이.
아니, 거기가 살 길이라고 간 유다 백성들은 뭐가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이 애굽 자체가 망해버리면은. 그러니까 애굽이 풍비박산 나게 되는 거예요. 바벨론 왕이 지금 예레미야가 가져다 놓은 그 돌들 위에다가 왕좌를 세우고 큰 장막을 건설하니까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일 자는 죽일 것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을 것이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 애굽 신당들이 있잖아요. 애굽 신당은 애굽의 신을 모시는 곳이라고. 그거를 불사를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애굽 땅 벧세메스까지 다 깨뜨려 버릴 거래요. 그 벧세메스에 있는 그 오벨리스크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석상들 전부 깨뜨려 버려. 자, 이런 것들은 그 애굽을 지켜준다고 믿었던 것들인데 이게 다 무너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아니, 요하난과 그 유다의 잔류민들은 지금 왜 애굽으로 갔습니까? 왜 유다 땅에 있으라 그러는데도 말을 안 듣고 거기까지 갔냐고. 왜냐하면 지금 애굽만이 바벨론을 상대할 수 있는 나라다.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나라다라고 생각을 한 거거든요. 그러나 결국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추풍 낙엽처럼 쓰러지고 마는 거야. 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치 그 목자가 옷을 자기 몸에 두르듯이 이 바벨론 왕이 애굽을 자기 몸에 두를 것이라는 거야. 여러분, 목자가 겉옷을 두르는 거 그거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오늘 오실 때 옷 이렇게 탁 두르고 왔어. 그거 어려웠어요? 몰라요? 아, 이거 너무 쉬운 거잖아요. 목자가 자기 옷을 두르는 게 뭐가 어려워요? 물론 뭐 마비되어 있으면 그것도 못하지. 전신 마비되어 있으면 못하지. 그러나 양을 치는 목자는 그거 쉬운 거예요. 그것처럼 애굽을 점령하는 게 바벨론 왕은 너무 쉬워. 그러니까 애굽이 이렇게 비참하고 초라하게 무릎 꿇게 될 것인데 그 길을 의탁하고 가고자 했던 유다는 더 비참하고 더 초라한 이런 이제 모습이 될 겁니다. 자, 이 얘기가 오늘 뭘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세상을 의지해 보겠다라고 한 사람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비참하고 초라하고 그거로 그냥 망하고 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뭐라고 하냐면 장망성이라 그래. 장망성. 장차 망할 성이다. 장망성.
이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을 의지할 때에 우리가 견고한 거지. 내 생각과 내 판단을 여기가 좋다라고 해서 가는 거는 이 멸망의 길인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겸허하게 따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새벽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